Hey guys. Hey guys. Hi hi. Insta Live 오랜만이군. 개인 인스타 라이브 그때 코로나 걸리고 이후로 한 번도 안 했네. 거의 일 년 다 됐네. 그죠? 애매하다. 중국어로 해야 될지 한국어로 해야 될지 영어로 해야 될지. 셋 다 하는 게 너무 힘들어. <laughs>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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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clears throat> Sleep well, thank you. 아직 먹었어? 아직 뭘, 뭐, 뭘, 뭘 먹어요? 嗓子还好吗？不好，也没办法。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오랜만에 인스타 라이브를 켜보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마음에 드는 질문이라면 대답해드리겠습니다. If you have something want to know, just ask. Just ask me and I will choose some question to answer. 有什么好奇的，关于我们演唱会，好奇的可以问一问。我想回答的就回一回。
Are you very tired? Yeah. <laughs> 우리 콘서트를 본, 본 적이 있다면 느낄 수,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진짜 끝나고 죽을 것 같아요. 항상. 끝나고 안 힘든 적이 없어요. 왜냐면 항상 콘서트 할 때마다 다음날 생각 안 하고 그냥 그 당시에 최선을 다 하게 되니까 어쩔 수 없어요. What's your favorite song to perform? Better Than Gold or Diving to You or uh, Trigger the Fever? Are you sick? No, I'm not sick. Uh, a little bit, but not that great. Don't you want to? Is your condition better now? 왜 내 마음을 흔들어? 미안해요. <laughs> Where's Daegal? She is in Korea. 너 때문에 중국어를 공부한다, 쫑철러. 언어 하나 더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무기죠. 할 수 있는 일이 더 많아지니까. 나 때문에 배운 거라면 열심히 하세요. 날 때문에 아니어도 만약에 언젠간 만약에 그냥 어떻게 말해야 되지? 그냥, 그냥 좋은 무기라서 하겠다는 결정한다면 그냥 끝까지 그 결정을 책임지, 책임지고 잘 해보세요.
Does Dega need mom? No. No, thank you. <clears throat> 천러 잘 지내? 잘 지내죠. 잘 지내지만 잘 지내요. Can you speak Spanish? No, I can't. I'm sorry. I can't be the mom for Dega. No, thank you. I don't want you to be the mom of Daegal. She just loved dad. 천러가 지성의 노래 나의 청춘 파트를 불러봤다. 뭔 말이에요? 我在哪儿？我在酒店啊。 <coughs> 라이브 방송에 참여 요청. 들어오고 싶으면 그냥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 나랑 같이 라이브 한다는 요청하는 건가? Do you speak Chinese or Japanese? Of course I speak Chinese. I'm Chinese. 아, 그거 수락하면 같이 하는 거구나. 음, 어쩔 수 없네. 혼자 하고 싶어요, 저. I really never get tired of watching and listen to you talk. Thank you.
궁금한 거 없어요? <clears throat> 지성은 어딨냐고? 지성이는 방에 있겠죠? 알아서. 티엠아이? 티엠아이는 티엠아이는 투어 하다 보니까 이게 콘서트를 하는 자체가, 무대하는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 재밌는데, 근데 집을 오래 떠나 있다 보니까 몸이나, 몸이나 마음적으로 은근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좀 힘들었는데 오늘 어떤 노래를 들었는데 은근 되게 힘이 났어요. 그 노래 너무 좋았어요. 노래 이름이 Ferrari, 한번 들어봐도 돼요. 노래 내용도 너무 긍정적이고 너무 힘이 났어요. 그 노래를 듣고 나서. 천러 지성, I'm sorry. 귀찮아요. <laughs> 가수 알려달라고? 가수 나도 모르겠는데. 그냥 노래 이름이 Ferrari. 진짜 너무 힘이 났어요. 너 그 노래 듣고. 되게 힘들긴 했는데. Chenle, did you hear my hear me scream? Yeah, I hear all of you scream. Your English is amazing, amazing, dude. <laughs> Thank you.
I feel sorry if you heard my scream. <laughs> No. Thank you. I should thank you. Because of your scream, make me stronger, make me more powerful. <clears throat> 이제 진짜 시간 빠르긴 하다. 이제 두 도시만 하고 돌아가네요. 빨리 한국에서 앵콜 콘서트 할 거니까 빨리 할 수 있으면 좋겠다. <laughs> 빨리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제 슬슬 준비해봐야죠. 그렇죠? <clears throat> 근데 이번 투어 하면서 너무 재밌긴 했어요. 힘들면서도 재밌었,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많은 예쁜 도시들 가보고 예쁜 곳, 예쁜 건물 이것저것 다 알아보고 봤는데 맛있는 훠궈도 많이 먹었고 좋은 경험이었어요. 재밌었어요. 천러가 돌면서 기억에 남는 도시 있냐고? 지금 댈러스에 있는데 댈러스라고 해야 되긴 해요. <laughs> 지금 가장 현재니까 제일 방금 공연하고 왔으니까 당연히 기억에 잘 남고, 근데 이때까지 진짜 인생 경험 마크랑 그때 루브르 파리에 같이 놀고 그날 진짜 완벽한 하루긴 했어요. 우리 차에서도 얘기 엄청 많고 얘기 많이 했고 카메라로 사십 분 동안 떠들고 쇼핑했다가 쇼핑했다가 이제 어? 옆에 루브르네? 갈 수 있나?
갈 수 있을까 해서 일단 막상 일단 가보자 해서 가봤는데 원래 다른 사람한테 듣기로 줄 엄청 길고 그리고 그 루브르 한 여섯 시? 여섯 시 반에 닫았대, 닫았대요. 그래서 <clears throat> 닫는다고 했는데 근데 딱 우리 갔는 날, 우리 그날만 딱 아홉 시 반까지 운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운명적이었고 너무 운명이었어요, 진짜. 그래서 안에서 많이 봤는데 진짜 예, 예술품들, 모나리사, 비너스 이런 진짜 예술품들 봤는데 보면서 진짜 느낀 게 진짜 공부하는 걸 지식들 배우는 거 너무 중요하고 진짜 지금 여러분들 학교 다니고 있는 친구들 공부는 부모님이나 선생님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안 써도 나의 깊이, 나의 지식, 나의 깊이 더 깊고 내가 아는 거 더 많으니까 당연히 내, 나의 무기 더 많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진짜 지금 공부할 수 있을 때, 그런 공부할 수 있는 기회, 공부할 수 있는 시간 있을 때 진짜 열심히 해야 나중에 더 여유 있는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도, 나도 공부하는 게 좋아했는데, 근데 그래도 <clears throat> 일찍 사회생활 하게 됐는데, 그래도 아, 공부, 공부도 진짜 중요하고 필요하는 거구나 루브르 가면서 느껴, 느껴, 느꼈거든요. 그래서 진짜 지금, 지금 공부할 수 있는 기회 있을 때, 그럴 시간 있을 때, 그럴 여유 있을 때, 아직 일 때문에 정신 없어지기 전에 진짜 열심히 공부하고 많은 걸 배우고 필요해요, 진짜. 오, are you happy? 그 영화에도 그런 질문이 있었잖아요. 행복하냐고. 나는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나는, 저는 저 행복한다고, 하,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항상.
몇 분을 했을까 지금? 행복해, 행복해 보여요, 저? <laughs> 포카리 스웨트. I love Pocari. What's your favorite game? I don't play game anymore. 나 이제 게임 안 해요. 게임 할 시간은 있, 사람은 어떻게든 하고 싶으면 시간 만들어지는데, 근데 게임은 이제 관심이 없어요, 나. 옆에 누구도 없는데. 지금 게임에 대해서 아예 관심이 없어요. 하고 싶지도 않고, 시간 여유 생겨도 게임 하려고 그 시간 쓰려고 하지 않아요. 더 지금의 나에 더 의미 있게 느껴지는 걸 하고 싶은 거죠. 근데 게임 하고 싶을 때 게임 하는 거는 그것도 나한테 의미 있는 거니까. 근데 난 지금 게임 안 하고 싶으니까 굳이 게임 해야 되나 싶죠. Is your favorite drink Pocari? Yes. Favorite drink Pocari, ice vanilla latte, and 冰红茶 iced tea, Chinese iced tea. My top three. And water. <clears throat> How are you today? It was fun. Good day. Do you like ice cream? Nope. 티에이치알가 뭐야? Don't you like coffee? Yeah, I like coffee. What's your hobby? Playing basketball, playing the piano. Have you taken a bath? Not yet. I will. Is there anyone outside? Yeah. My manager. <laughs> 음.
노래, 춤, 농구, 피아노. 천러 진짜 예체능 장인입니다. <laughs> 아직 아직 완성체? 완성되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나. 부족한 부분, 내 눈에 나의 부족한 부분이 너무 많아요. 내 눈에. 당신은 샤워를 정말 싫어합니까? 아니, 그 정도 아님. 김치찌개? 김치찌개예요? 아, Thank you. 저희 매니저님 김치찌개를 사다 주셨습니다. 그럼 이제 밥, 밥 먹을, 밥 먹어야 되니까 이제 이만, 이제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누나 밥을 안 줬으면 더 오래 했을 텐데 누나 밥을 주니까 어쩔 수 없이 라이브 끝나, 끝나야겠네요. 다 제 매니저 누나 탓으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더 오래 하고 싶었는데 밥을 일찍 주시니까 밥을 먹어야 되는데, 근데 밥 먹으면서 얘기하는 거 예의가 아니잖아요. 저는 예의 바르는 친구라서. 그래서 근데 또 밥이 있는데 식으면 또 안 되니까 그래서 저희 매니저 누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기까지 여러분들과 얘기 나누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인스타 라이브를 켜서 함께 소통을 하고, 그리고 멤버들과 전체도 인스타 라이브 켜서 마피아 하던지 일상 얘기하던지 스포 얘기하던지 다음 앨범 얘기하던지 콘서트 얘기하던지 앵콜 콘서트 얘기하던지 할게요. 네, 오늘은 이만 시간도 늦었고 콘서트도 끝난 지 얼마 안 됐고 저도 이제 좀 쉬어야 되니까 밥도 먹고 샤워도 하고 이제 자야죠. 여러분들도 재밌는 하루 재밌게 행복하게 보내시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저는 이만 열심히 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e you guys.